안녕하세요, 스탁뚱입니다. 즐거운 저녁입니다. 자, 오늘은 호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. 루나에 대한 내용인데 영상은 가능성을 보고 말하는 거니까 투자에 꼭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일단 루나클래식이 어마어마하게 오르고 있습니다. 지금 장난이 아니죠. 여기서 이만큼 올랐으니까 한 사십 퍼센트 올랐나? 이렇게 올랐는데 그 내용인즉슨 바이낸스가 루나클래식 tax burn을 지원한다고 되어 있습니다. 뉴스의 내용을 보면 tax burn은 커뮤니티에서 거버넌스 투표를 통과해 발효된 루나클래식 소각 방안으로 루나클래식 네트워크에서 발생하는 transaction의 약 일 점 이 퍼센트 세금 성격을 수수료를 부과, 부과하고 모인 자금을 소각 주소로 옮겨서 공급량을 감소시킨다는 건데 요거 아닙니다. 저도 이 뉴스를 보고 나서 어 이거 대박이다, 어 이거 뭐야, 별거 아니잖아, 네트워크에서 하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했거든요. 이게 아니고, 그러니까 이게 아 공지를 봐야 된다. 공지를 봤었으면은 내가 진짜 빨리 샀을 텐데, 뭐냐면 바이낸스는 테라 클래식의 burn을 메커니즘을 하는데 어떤 뭐 메커니즘이냐면 trading fee입니다. 결국에는 바이낸스에서 거래되는 대금의 trading fee를 소각시키겠다는 거잖아요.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뭐 루나클래식 커뮤니티에 proposal을 해가지고 얘네들이 심사숙고를 했는데 burn을 하겠다. 근데 burn은 이제 유에스디티를 모아서 on-chain의 transaction으로 보내놓고 그거를 소각하는데 그 period는 어떻게 돼 있냐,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일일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약 십일 일간의 trading fee를 계산을 하고 시월 삼일 날 정산해서 넘겨주겠다, 요런 내용이잖아요. 그러니까 on-chain이 아니고 바이낸스에서 거래하는 자금을 보내준다는 거니까 상당히 많은 돈이라고 볼 수 있겠죠. 혹시 제가 틀릴까봐 파파고에서 확인을 해봤는데 결국에는 뭐 중간에 뭐 어떤 거는 계산이 안 된다 이런 거거든요. 그런 건 제껴두고 결국에는 스팟 거래, 마진 거래에 대한 수수료를 정산해서 보내주겠다는 겁니다. 물론 계산식은 더 디테일하게 봐야겠지만 여러분들이 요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라면서 대략적인 거, 다시 말하지만 대충 계산했을 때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체크를 해야 기사의 팩트를 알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우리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. 일단 하나 더 말씀드리면 루나클래식 burn에서 청펑 형님을 엄청나게 욕을 했거든요. 그랬는데 청펑 형님이 이렇게 글 하나 딱 올려주고 나서 엄청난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서 지금 trading 같은 경우에는 유에스디티도 생겼잖아요. 결론적으로 요 두 개 백구십사 백만, 오백오십구 백만 요렇게 계산을 하고, 자, 그리고 이제 마진도 있잖아요. 요 마진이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가 백만 맞나? 그렇죠. 백만, 천만, 억, 십억 요렇게 돼 있죠. 이것과 그리고 그 다음에 페어에는 이제 비유에스디도 있을 거잖아요. 그래서 제가 어, 대략적으로 계산을 한번 해봤습니다. 그래서 결국에는 스팟 거래와 선물 거래, 퓨처 두 개가 있는데 페어는 테더와 비유에스디가 있잖아요. 거래 대금이 이렇게 되고, 사실 수수료는 어, 메이커와 taker가 있죠. 결국에는 내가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. 그래서 영 점 일 퍼센트 양쪽으로 양방으로 계산을 해줬고요. 그 다음에 선물은 maker taker 같이 합쳐서 영 점 육 퍼센트, 육 퍼센트로 계산했습니다. 여기는 이제 영 점 이 퍼센트, 그쵸, 영 점 이 퍼센트, 얘는 영 점 영육 퍼센트로 계산을 했는데, 어, 일단은 요거의 수수료율은 여러분들이 좀 깊게 생각하지 않고 급해서 인터넷에 찾아서 했으니까 소각자금을 하루 거래대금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백만 달러인데 그러면 한 대략적으로 한 삼십억 넘는 건데 십일 일 동안 하니까 요렇게 되고요. 요거를 계산하면 삼백구십삼억, 약 사백억 정도가 됩니다. 이게 뭐 사백억밖에 안 돼? 시가총액이 이조인데 사백억이면 이 퍼센트인가요? 어, 나 계산이 안 되네. 잠깐만요. 급하다 보니까 사, 사백억에 이조. 자, 이 퍼센트네요. 근데 이 퍼센트가 그렇게 작은 수량은 아닌 걸 여기서부터 말씀을 드리자면, 자, 한번 볼게요. 이게 이제 루나 펭귄에 대한 내용인데 여기서 이제 하나를 더 보여드리겠구나. 자, 여기서 하나 봐야 될 거는 이걸 이제 루나의 단가로 나누면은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이게 구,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백억, 구백억, 약 천억 개가 소각이 되는 거라고 보실 수 있어요. 그렇잖아요. 자, 그런데 루나 펭귄에서 보면은 지금 번의 가장 큰 거는 루나틱 토큰입니다. 루나틱 토큰은 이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루나를 번하기 위해서 만든 토큰인데, 뭐 하여튼 아이디어는 이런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리고 뭐 일 점 이 tax burn 어쩌고저쩌고 해서 엠이엑스, 엠이엑스씨 잘하고 있습니다. 화이팅이에요. 자, 바이낸스 유저, 쿠코인 이렇게 있는데 얘네들을 다 더해봤자 몇 개다? 오십팔억 개다. 다시 일십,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억, 십억, 오십팔억 개잖아요. 자, 뭐 어쨌든간 뭐 사, 위에 있는 사십일억 개든 오십팔억 개든 중요한 건 뭐냐면 백억 개도 안 됩니다. 백억 개도 안 되는데 뭐라고 했다? 바이낸스가 천억 개를 소각하겠다는 거잖아요. 물론 이게 사실 뭐 그렇게 막 삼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막 네 배 이렇게 뛸 건 아니에요. 왜냐면은 뭐 소각이 뭐 이 퍼센트 된 거니까. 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노력했던, 그러니까 커뮤니티가 노력했던 그런 소각보다 바이낸스가 지원해주는 게 한 방에 훨씬 더 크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, 지금 이게 단발성인지 아니면 한 번 더 해줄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 이렇게 한 번 이슈가 된 상황에서는 이 커뮤니티가 집결해서 더욱더 뭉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만들어줬다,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생각을 해보면 일단은 우리는 사실은 큰 돈을 넣으면 안 돼요. 왜냐하면 우리는 개미니까 바람 잘 날 바람에 흔들릴 수 있잖아요. 하지만 차트적으로 보자면은 일단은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정이 가겠죠. 그렇지만 이제 여기서 이제 요게 지금 이동평균선을 넘는가 못 넘는가 이러고 있었잖아요. 그리고 저항이에요. 사실은 요 가격대에 저항을 주고 있는 거고, 그러면은 살짝 눌렸다가 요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. 다음 저항은 한 요 정도 되겠죠. 영 점 영 점 영영영오 어, 요 정도 될 거니까 여기서 잘 지지를 해서 눌림으로 확 올라가는 그 느낌. 왜냐면은 상승은 한번 일어나고 그 다음에 다시 하락을 하는 게 아니라 눌렸다가 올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 시간 차트라든지 두 시간 차트를 보고 조금 대기했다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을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일단은 상당히 어, 많은 호재 때문에 많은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거는 사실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앞으로 시월 일일 맞나? 소각이 언제지? 어, 소각이 시월 일일이고 시월 삼일날 보내지니까 적어도 시월 삼일에서 시월 오일까지는 꾸준히 지켜봐야 될 필요는 있습니다. 왜? 소각을 해준대잖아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오늘은 요렇게만 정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어, 트레이딩을 하고 싶은 사람은 차트 거래를 하시고, 아닌 사람은 그 전에 꾸준히 사놔서 존버를 하시던지, 다만 어, 뭐 알바를 하던지, 그래서 소소하게 천천히 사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물론 이제 매수 권장은 아니에요. 신중히 신-, 선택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은 뉴스의 팩트에 대한 내용을 정리해 드렸으니까 꼭 투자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